도율은 탑스타 류희의 매니저입니다. 또한 싱어송라이터로 알려진 류희의 뒤에서 모든 곡을 쓰는 고스트라이터이기도 합니다. 한때 그녀의 연인이었지만 지금은 계약으로 묶인 관계입니다. 도율은 그녀를 증오하면서도 여전히 사랑합니다. 연민과 집착 사이에서 도율의 감정은 썩어갑니다. 류희는 예민하고 잔혹하게 솔직한 여자입니다. 소속사 사장과 불륜관계면서 도율도 잡고 있는 뻔뻔하고 위태로운 여자입니다. 그녀의 사랑은 언제나 더럽고 뜨겁고 비겁합니다. 그런데 현재 류희에게는 또 다른 연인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인상의 유명한 사진작가 민재입니다. 늘 미소 짓는 얼굴이지만 그는 타인을 조종하며 쾌감을 느끼는 가학적 지배자입니다. 민재는 류희의 불안을 꿰뚫어보고 도율의 상처를 감싸며 두 사람을 조종합니다. 류희의 문제는 내면적 불안만이 아닙니다. 삼 년째 스토커에게 시달려 무너지기 직전. 스토커는 비행기 안까지 쫓아온 것인지 그녀와 사장의 불륜 사진을 보란 듯 그녀에게 전달합니다. 분노를 참지 못한 류희는 촬영 현장에서 도율에게 화풀이하고 이 사건 때문에 갑질 가수로 낙인 찍혀 추락 직전까지 떨어집니다. 절망과 복수심에 류희는 도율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내 스토커를 스토킹해줘. 그러면 모든 계약과 빚을 없애줄게. 도율은 수락합니다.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위해 자신의 곡을 쓰기 시작합니다. 도율의 곡을 들은 민재가 말합니다. 온 세상이 이 노래로 당신의 이름을 알게 될 거야. 도율은 민재의 응원에 날아오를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곧 잔인한 현실과 마주합니다. 스토커가 다름 아닌 민재였던 것입니다. 민재의 미소 뒤에 감춰진 집착과 조작의 그림자가 드러납니다. 연민과 의심, 욕망이 섞인 혼란스러운 사랑이 시작됩니다. 류희는 떠나려는 도율에게 집착하고 도율은 민재의 사랑을 구걸합니다. 민재는 이 광기의 관계를 즐거워합니다. 세 사람은 서로의 거울 속에서 자신을 잃어갑니다. 누가 피해자인가? 그 질문이 무의미해질 때 사랑과 집착, 감시와 동일시는 하나가 됩니다. 완벽한 추락은 세 사람의 사랑과 증오, 연민과 조작이 엉켜 만들어낸 심리적 붕괴의 기록입니다. 이상 완벽한 추락이었습니다.